오늘은 요즘 세탁기와 건조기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전자의 명품 가전이죠. 비스포크 그랑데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전은 하이마트가 더 싼 거 아니야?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십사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비스포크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센스 있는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사십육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삼십육만 육천팔백 원이나 하고 있어 무려 이백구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사십육만 오천팔백 원짜리 삼성 비스포크 세탁기와 건조기를 이백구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삼십칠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할인만큼 주목해야 할 혜택은 바로 쿠팡과 삼성의 제휴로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무료 배송과 설치까지 원스톱으로 해결해준다는 점이에요. 여러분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가전을 구매할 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배송비와 설치비를 겪어보셨을 거예요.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 변하는 가전제품의 빠른 할인 정보를 남들보다 먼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고민은 분리형이냐 세트형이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구매할 경우 세트형 제품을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크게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개별로 구매하면 금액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세트로 적합하는 경우 금액이 더 저렴해집니다. 개별로 살 경우 직렬 연결하는 부품비와 배송비 및 설치비가 중복으로 발생할 수 있어 세트형 제품이 가격 면에서 훨씬 메리트가 있습니다. 둘째, 크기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개별 제품일 경우 직렬 즉 세로로 놓게 되면 높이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상부 공간 높이가 부족해 설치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세트형 상품의 경우 stacking 부분도 필요 없도록 되어 있어 개별형보다 높이가 팔 센티미터 정도 낮습니다. 셋째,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개별 제품일 경우 조작부가 상단에 있습니다. 개별 제품을 직렬로 설치 시 건조기의 조작부는 상단에 있어 손이 닿지 않을 수 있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트형 제품들은 어떤 것이 있나 궁금하실 겁니다. 세트형 중 가장 인기 있는 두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와 엘지트롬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가 있습니다. 요즘 드럼 세탁기의 경우 빨래는 다 깨끗하게 되지만 드럼통이 얼마나 청결하게 유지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삼성 비스포크 그랑데 에이아이의 경우 칠십 도 고온수가 고속으로 회전하여 세탁조를 청소하고 초강력 워터샵을 도어 프레임까지 세척하여 통관리가 깨끗하게 됩니다. 또한 세탁기의 진동 소음이 얼마나 조용한가도 중요합니다. 그랑데 에이아이는 진동 감지 센서 이 단 댐퍼로 진동과 소음을 줄였습니다. 건조기의 경우에는 옷감 손상 없이 얼마나 건조가 잘 되느냐가 관건인데 그랑데는 AI 자연 건조로 옷감 손상이 적습니다. 건조 후 습기가 남아있으면 세균 번식이 될 수 있는데 그랑데 에이아이는 고온 건조 바람으로 습기를 제거하여 건조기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AI 맞춤 세탁 버블로 더 깨끗하게 환경을 생각해 미세 플라스틱 발생량을 육십 퍼센트 줄였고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 반려동물을 위한 펫 케어, 마이크로 안심 필터로 더 위생적입니다. 여기까지 세탁기와 건조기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세탁기 건조기 세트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세탁기와 건조기 세트를 십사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